옛날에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SDI 같이 대형 업체들의 valuation들이 multiple로 봤을 경우에는 소재 업체들 대비해서 그렇게까지 저평가되지는 않았었거든요. 양극재 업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셀 업체한테 종속돼 있는 상황입니다.
다 함께 부자가 되는 방법을 고민하는 인터뷰 더부자 플러스. 이번 시간에는 글로벌 펀드 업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우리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간판 펀드들을 운영하시면서 글로벌 상위 일 퍼센트 안에 수익률이 드셨던, 현재는 강성부 펀드라고 하죠. 케이씨지아이가 인수한 옛 메리츠 자산운용의 글로벌 운영 총괄 대표님을 맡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목대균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영광입니다.
바쁜 일이 있으시다고.
지금 케이씨지아이 모기업이죠.
네.
케이씨지아이 피이입니다. Private equity 쪽에서 이제 메리츠 자산운용을 인수를 했고요. 사명 변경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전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바빴던 것 같습니다.
음. 메리츠 자산운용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많이들 아시잖아요. 존 리 대표님이 계셨던. 새롭게 이름이 바뀐다면 어떻게 이름이 바뀌는지 궁금한데요.
예, 현재 이제 바뀔 이름은 케이씨지아이 이름을 따서 케이씨지아이 자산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니, 모기업 이름을 그대로 따시는군요.
예, 아무래도 브랜드 파워가 <laughs> 예, brand value가 그게 더 낮기 때문에 예, 케이씨지아이 자산운용 그런 이름을 갖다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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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씨지아이는 뭐 행동주의 펀드로 굉장히 유명했고, 예전에 한진칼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오스템 임플란트까지 사모펀드의 명맥을 이어받아서 공모펀드에서도 그러한 행동주의 철학을 녹여내실 건지가 궁금한데요.
네네. 네. 아, 공모펀드에서 행동주의 철학을 갖다 그대로 녹여내게 되면 좀 위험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laughs> 한계는 존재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공모형에서는 좀 friendly, 우호적인 행동주의를 조금 추구할 것 같습니다. 가치, 기업 가치를 극대화시키는 방법을 찾는 한편에 사업 가치도 확장시킬 수 있는 방법을 또 찾아야 되고요. 다양한 방법으로 좀 친화적인 접근 방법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공모형에서는 뭐 저희가 한다고 하면 그런 방법을 선택할 것 같고요. 저희는 사모형으로 현재 준비 중입니다. 예, 사모형에서도 마찬가지로 우호적인 예, 주주 행동주의를 추구하고자 합니다.
아, 네네. 음. 아.
주주 행동주의를 갖다가 그럼 왜 하느냐? 결과적으로 봤을 경우에는 기업 가치를 갖다가 제고하고 높이고 그를 통해서 투자자들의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기 위함이고요. 결국에는 저희가 이제 자산운용사이지 않, 않겠습니까? 자산운용사의 핵심은 고객들에게 안정적인 수익률을 갖다가 제공하고자 함에 있고요. 그로 인해서 저희의 존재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즘 근데 이차전지 얘기 빼면 할 얘기가 별로 없어서 이차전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딜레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올라서 이걸 사자니 손이 잘 안 가고 안 사자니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포모라고 하죠.
네네. 네.
큰 자금을 굴리는 펀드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봤을 경우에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좋은 사업 모델이고 좋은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 이제 그러면 <laughs> 지금 당장 가서 살 것이냐, 이제 이거에 대한 고민이 이제 가장 화두가 될 것 같은데요. 메리츠 자산 운용하기 전에는 일반 사모펀드에서 아주 작은 자금도 운용을 해봤고, 그전에는 그 미래에셋 자산 운용에서 상대적으로 좀 컸던 네. 글로벌 자금도 운용을 해봤습니다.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 피이알 백 배 정도 거래되고 피비알로 봤을 때는 뭐 한 이십 배 정도 거래되고 있는 양극재 업체들을 갖다가 투자할 수 있겠느냐, 아, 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양극재 업체들의 그 valuation들이 예전에 아마존이나 에스엔라이트한 비즈니스 모델이 상당히 이제 슬림한, 뭐 고정자산이 많이 필요하지 않았던 비즈니스 모델은 아니거든요. 성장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CAPEX, 자본적 지출이 필요하고, 그를 통해서 설비가 증가가 돼야 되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또 셀 업체에다가 납품이 돼야 되고, 셀 업체는 그걸 가지고 또 전기차 업체들한테 납품을 해야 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이런 복잡한 구조를 조금 봤을 경우에는 이차 전지의 valuation이 조금 부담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개별 업체마다 조금 다르지만 그냥 러프하게 봤을 때 백 배 정도의 피이알을 가지고 있고 피비알이 그렇게 높은 상황에서 저희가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무리 좋은 성장 스토리지만 valuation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주 좋은 성장 스토리가 이미 가격에 반영이 돼 있어서 제가 이차 전지 성장 스토리를 무시하거나 나쁘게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 성장은 좋은 것 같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성장 스토리들이 이미 가격에 많이 반영이 돼 있어서 더 이상 추가적으로 매수할 사람이 없을 경우에는 가격의 상승폭은 현재로서는 좀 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삼 년에서 오 년 뒤에 실제로 그 얘기됐던 것처럼 매출이 가시화되고 이익이 현실화가 된다고 하면 당연히 그때부터 re-rating을 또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만약에 그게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 오히려 가격 조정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좀 합니다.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valuation을 고려했을 때는 아무래도 리스크 관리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합니다. 펀더멘탈 스토리뿐만 아니라 이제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시나리오들을 다양하게 구축을 많이 합니다. 산업 구조도 많이 보게 되고요. 시나리오를 하나 지금 잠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은 상당히 심한 상황인 것 같아요. 구매자들을 조금 봤을 때 구매자라고 하면 완성차 업체가 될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전기차를 사는 소비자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구매자들이 갑자기 전기차를 안 산다고 할 경우에 무슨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기 충전 인프라가 미국은 잘 돼 있어요. 생각보다. <laughs> 테슬라 슈퍼차저를 갖다 찾기가 조금 쉽습니다. 그러나 뭐 우리 대한민국부터 시작해서 다른 나라 가게 되면 충전소를 찾기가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지금 강남의 아파트들도 전기차를 대려고 그러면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싸움을 조금 해야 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당장 지금 전기차가 대세가 될 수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한 우려감은 조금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에 대한 성장이 둔화되거나 혹은 보조금이 갑자기 없어지는 중국처럼 그런 일이 발생할 경우에는 수요는 약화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럼 완성차 업체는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셀을 갖다 사는 그 수요도 증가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양극재에 대한 수요도 약간은 조금 탄력이 줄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대체제 입장에서 봤을 경우에 우리나라 물론 양극재 업체들이 엔씨엠 계열에서 경쟁력은 뛰어난다고 하지만 엘에프피에 또 위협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리튬 인산철 배터리 조금 기술 수준은 낮고 대신에 가격도 훨씬 싼 배터리죠.
예, 맞습니다. 가격을 무시할 수 없거든요. 예, 결국에는 가격이 싼 대체제가 부상한다고 하면 그로 인해서 또 양극재 업체들에 대한 수요가 셀 업체들이 좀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예, 가격이 올라가고 어느 특정 양극재 업체들의 bargaining power가 증가한다고 하지만 그게 결과적으로 산업의 역학구조를 바꿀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했던 시나리오가 현실화 되지가 않을 가능성도 물론 존재합니다. 지금 가격에서는 조금 너무 긍정적인 가정들이 많이 반영되어 있는 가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말씀대로 기관이나 외국인 투자가들, 그러니까 이제 큰손 투자가들은 확연하게 대응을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육 개월간 매수 매도 상위 종목을 보기만 해도 기관이나 외국인은 뭐 포스코홀딩스라든지 에코프로 같은 배터리 소재 업체들을 매도를 많이 하고 있고, 반면에 개인은 매도 상위하는 종목들을 사고 있죠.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뭐 이런 종목들이죠, 대표적으로.
네.
그래서 마치 이게 기관 외국인데 개인의 힘겨루기 같은, 과거에 그 게임스톱 사례 이천이십일 년 초에 붐이 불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와 비슷하게 해서 이제 한국에서도 개인들이 마치 이 기관과 외국인을 상대로 동학운동을 하듯이 <laughs> 그렇게 이런 대결 구도도 펼쳐지는 것 같은데.
네네네네. 기관 투자자도 개인입니다. <laughs> 엄청난 정보를 알고 있지는 않고요. 사실 요새는 정보가 너무 빠르게 전파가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정보에 대한 우위는 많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이전에 비해서는.
네.
대립구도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항상 누군가는 산다는 이유가 만들어지면 누군가는 또 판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물건이 그러니까 거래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면 거래가 안 되겠죠.
예, 예.
네.
거래되는 과정에서 가격을 찾는 과정이 있다. 이게 어, 어떻게 보면 건강한 자본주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 벌어지는 이런 일들을 보면 배터리 주식이 워낙 활황을 보이다 보니까 개인분들은 이티에프라든지 액티브 펀드에서 자금을 빼서 배터리로 가는 듯한 모습도 일부 보이거든요.
네.
그러한 것들은 기관 투자자 입장 혹은 이제 펀드를 운영하시는 이렇게 대표님 같은 입장에서는 달갑지만 않은 상황일 것 같아요.
네. 네. 아, 일단 뭐 자금이 빠져나가면 괴롭죠. 자금이 빠져나간다라는 거는 항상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뭐 해야 할 일이 많거든요. 자금 또 환매도 해드려야 되고 다시 포트폴리오도 재구축해야 되고 번거로워집니다.
네.
뿐만 아니라 마케팅에서 한 소리 듣죠. <laughs> 예.
이차전지 중에서도 이제 쏠림 현상이 또 나타나는 게 아까 네. 방금 말씀하셨던 포스코홀딩스라든지 에코프로 같은 소재 업체들한테는 매수세가 많이 몰리고 있고, 셀 업체들이죠.
네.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삼성에스디아이 이런 회사들 주가는 별로 재미가 없었어요, 올해. 기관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럼 반대로 배터리 산업 안에서도 저평가된 종목들을 투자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다 대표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네. 네. 어, 저는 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양극재, 소재 업체 대비해서 셀 업체들, 대형 업체들이죠. valuation 격차를 좀 상대적으로 비교해 보게 되면 재미난 현상이 하나 있는데, 옛날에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SDI 같이 대형 업체들의 valuation들이 multiple로 봤을 경우에는 소재 업체들 대비해서 그렇게까지 저평가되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요새 양극재 업체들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multiple적인 관점에서 봤을 경우에는 이러한 대형 업체들의 multiple이 너무나 과소평가되고 있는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쟁력을 봤을 경우에는 사실 양극재 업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셀 업체한테 종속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납품을 예. 하는 거니까요.
납품을 해야 되는 그 본질은 바뀌지 않습니다. 물론 과거에 비해서 양극재 소재의 중요성이 너무나 많이 부상됐기 때문에 그걸 대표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회사들의 협상력은 이전보다 확실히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사업의 본질이 바뀌었느냐? 그건 아직 아니거든요. value chain이 바뀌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적정한 밴드 내에서 움직이게 되는데 그 밴드가 바뀌었거든요. 이제는 양극재 소재 업체가 이 산업을 주도하는 것처럼 바뀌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게 되려고 하면 리튬이나 <laughs> 코발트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의 경쟁력은 어마어마한 거죠. 예, 모든 게 다 바뀌었느냐?
네.
그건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상당히 주가가 부진해요. 예, 대형 삼 사 중에서도 얘네가 왜 주가가 부진하냐 합니까?
네. 네.
투자를 보수적으로 합니다. 투자를 보수적으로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뭐 현금 흐름도 좋고 재무적 안정성도 좋은데 문제는 성장 스토리가 약한 거죠. 사람의 가슴을 갖다 뜨겁게 만들 수 있는 성장 스토리가 주식시장을 달궈주고, 어, 주식이야 사실 꿈이 있고 미래가 있어야 이제 투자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람의 감성을 갖다가 자극해야 사실 overshooting도 가능한 거고 주가 탄력성도 좋습니다. 근데 <laughs> 그런 성장 스토리가 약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가 부진한데 문제는 valuation적인 관점에서 봤을 경우에는 최근에도 주가가 <laughs> 부진해서 할, 할 이야기는 없습니다만 아무래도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편한 주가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양극재 업체 대비해서는 편하거든요. 글로벌로 봤을 때는 한국의 업체들이 과소평가돼 있느냐, 또 그거에 대한 문제로 봤을 경우에는 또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씨에이티엘이라든지 비와이디라든지 이런 경쟁사 파나소닉이라든지 대비했을 때 또 multiple을 봐야 된다.
예. 네.
양극재 업체랑 비교할 게 아니라.
예. 맞습니다.
네.
아까 전에 외국인 투자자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예, 저도 이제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글로벌 펀드를 운용하면서 많은 외국인 투자자들 만나고 그들의 관점이 한국의 투자자들의 관점하고 많이 다른 걸 갖다가 느꼈습니다. 야, 내가 중국에서 좋은 기업 발견했는데 왜 굳이 한국에 투자해? 혹은 내가 미국에서 저 좋은 기업이 있는데 왜 굳이 중국 가서 투자해? 이런 관점이거든요. 그들이 봤을 때는 전 세계에 있는 배터리 제조업체, 배터리 뭐 소재 업체들을 갖다 놓고 봤을 경우에 누가 가장 매력적인가?
여기에 대한 싸움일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비교를 하게 되거든요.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배터리 셀 대형 업체들 삼 사 같은 경우도 특히 대장주로 할 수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중국 업체에 비교했을 때는 숫자적인 측면에서는 또 그렇게 매력적이지는 않거든요.
아, 그런가요?
씨에이티엘이 시가총액으로 보게 되면 한 이백조 정도 되거든요.
음, 엘지 에너지 솔루션 한 두 배 정도 되나요?
솔루션은 한 백이십조 정도 됩니다. 근데 매출액은 씨에이티엘이 엘지에너지솔루션 대비해서 한 두 배 정도 되거든요. 약 두 배. 영업이익률도 높습니다. 그런데 피이알로 봤을 경우에는 씨에이티엘은 올해가 스물세 배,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뭐 회사마다 다르긴 한데 예측치가 달라서 한 육십 배 정도 되거든요.
아,
세 배 정도가 높은 거죠.
네.
근데 씨에이티엘은 재무적으로 되게 건전한 회사예요. 음. 차입금도 없습니다. 반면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안 그렇거든요. 이 회사 두 개만 놓고 봤을 경우에 그런 피비알적인 관점에서는 둘이 비슷하지만 음. 매출 성장도 씨에이티엘이 뒤지지 않고, 아까 전에 봤-, 봤지만 매출 두 배, 글로벌 일 위 회사, 주도주 투자하자고 음.
네.
맨날 얘기합니다. 일 등주가 전 세계 산업 대비해서 가장 저평가돼 있어요. 음. 문제는 중국 회사라는 거죠. 중국이 요새 분위기가 안 좋거든요.
네.
일단 사람들 중국 싫어해요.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됐었던 거는 보조금을 갖다가 없애면서 sentiment 무지 안 좋아졌죠.
없앴죠. 네.
그 다음에 중국 시장 자체에서 지금 배터리 부분이 공급 과잉이죠. 그리고 이미 보급률은 많이 올라갔죠. 더 이상 어떻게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느냐. 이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 인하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기차.
테슬라가 내리니까 뭐 다 우르르 내려가고 있죠.
예, 뭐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배터리 업체들, 그 전기차 업체들 지금 파산하는 업체들도 발생하고 그러다 보니까 투자 sentiment가 중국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경우에는 너무 안 좋은 거죠.
네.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굳이 지금 중국을 살, 들어갈 이유가 없거든요. 산업은 좋으나 매크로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중국 이퀄 매크로가 삼분의 이인데 투자에, 예, 산업이 삼분의 일이 아무리 좋아도 삼분의 이가 안 좋기 때문에 투자를 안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씨에이티엘이 상대적으로는 상당히 저평가돼 있지만 결국에 손은 안 나가는 겁니다. 분위기가 좋아진다고 하면 바뀔 수 있겠죠. 씨에이티엘 일 등 회사와 비교해봤을 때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그러면 매력도가 되게 높은 것이냐, 이거는 고민을 해봐야죠. 내가 왜 피이알 관점에서 더 높은 배수를 주고서 얘를 사야 될까? 일 등이 아닌데. 예, 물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대단한 회사입니다. 근데 회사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주가와 그 숫자만 비교해 봤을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돼 있는 주식들이 또 있더라. 예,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 관점에서는 내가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사는 대신에 차라리 버텨? 어차피 뭐 더 싼 주식이 있다고 하면 저게 더 일 등 주식인데 오래 갈 것 같네? 별의별 생각을 다 하겠죠. 예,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참 많은 다른 기회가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개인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똑똑하셔서 그 배터리 산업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소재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배터리에 대해서는 아마 저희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들도 더 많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혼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잘못 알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중국의 기술은 한국하고는 차원이 다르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 그 기술이라는 것이 굉장히 허접하고 엔씨엠이라든지 엔씨에이 배터리, 우리가 한국이 주도하는 배터리 수준, 그리고 또 아이알에이에서 미국이 한국 소재 업체들에 대해서 인센티브를 주는 거, 세금 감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세액공제 부분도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중국 업체들은 그걸 더군다나 자기들 내수 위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자기들끼리만의 경쟁이고 글로벌로 나왔을 때 뭐 걔네가 경쟁력이 있겠냐, 이런 여러 가지 지적들을 많이 하세요. 단순히 valuation만 봐서는 안 되고 그 회사의 기술력이라든지 앞으로 미래 가치, 성장 가치를 봐야 된다.
네네.
이런 지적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아, 예.
그렇게 질문하면 어떻게 대답하실 수 있습니까?
아, 예. 많이 들어봤던 이야기 중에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주식 투자를 갖다가 펀드 매니저로서는 한 십오 년 정도 했었고, 그러면서 많은 비슷한 스토리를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네.
일단 원론적인 부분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파괴적 혁신이라는 게 원래 전혀 좀 예상치 못한 데서 시작을 하게 되고, 그게 기존의 고급재의 자리를 갖다가 넘보게 됩니다.
아.
아주 심플하거든요.
음.
그래서 수많은 파괴적 혁신들이 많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저가고 퀄리티가 되게 낮지만 그게 부상하면서 많은 문제점을 갖다가 야기를 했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아이엠에프 이전 이후에 그 태양광 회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오씨아이오의 이름, 옛날 이름인데요.
네, 네. 동양제철화학.
예, 예, 예.
네.
결론은 어떻게 됐냐?
음.
이천십 년 이후에 중국이 전 세계 공급 과잉을 만들어 버리면서 폴리실리콘 가격이 급락을 했습니다.
자, 네. 네, 네.
그래서 참 암울했던 십 년 정도라고 해야 될까요? 뭐 최근엔 또 뭐 뜨고 있으니까 스토리가 나쁜 건 아닙니다. 태양광의 스토리는 되게 강했던 스토리입니다. 클린 에너지의 핵심이었거든요. 문제는 가격인 거죠. 시장의 경쟁과 가격, 이거는 무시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참 기술력이 되게 대단해. 대한민국에서는 기술적 우위가 있어. 내연기관차도 그랬습니다.
아, 그랬나요?
<laughs> 예, 현대차와 기아차도 그랬습니다. 한국 애널리스트가 분석한 게 아니라 중국 애널리스트가 분석한 겁니다.
음.
동펑이라고 하는 회사를 하나 분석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예, 예.
동펑. 네. 뭐 하는 회사죠?
근데 자동차를 만들어내죠.
아, 비엠더블유를 만드는 회사예요?
비엠더블유를. 중국에 예, 조인벤처지 않습니까?
아, 네네.
중국은. 그 회사가 이제 그때 우리 중국인 애널리스트가 분석하는데 내연기관차에 있어서는 중국이 좀 따라가기가 어려울 것 같다.
음.
맞는 포인트죠. 볼보도 이 중국 회사인 거 아시죠? 엠앤에이를 해서 기술을 격차를 또 줄이고 있거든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는 누군가 기술적으로 열의에 처해 있거나 뭔가 부족하거나 뭔가 그러면 돌파구를 마련하게 됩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돌파구를 찾을 수밖에 없는 거죠. 전기차로 다시 돌아가서 중국이 내연기관에서 뒤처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될 거냐? 국가 전략으로 봤을 경우 우리 전기차로 간다.
내연기관 뛰어넘고 전기차로 바로 간다.
예. 네. 케이티 같이 인프라를 못 가니까 모바일을 먼저 갔듯이 뭐 사실 중국도 비슷한 이유로 이제는 그냥 전기차로 가버린 거죠. 전기차에 집중적으로 투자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 보급률이 상당히 높죠.
네.
그리고 글로벌 일 위의 양극재 업체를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예상을 못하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그 과대한 평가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을 하시는 분들 물론 다 대단하고 각자 또 우수한 전략을 가지시고 훌륭한 그 참모진들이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주식에서 한쪽으로 치우쳤을 때에는 꼭 반작용이 나옵니다.
주식에서 변하지 않는 건 평균 회귀의 법칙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그런 부분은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지나가는 말로 좀 에피소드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파괴적 혁신에.
네.
나무를 찍을 때 보통 도끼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내 도끼는 엄청나게 좋아.
네. 네.
다른 사람 대비 경쟁 우위가 있어. 근데 갑자기 어느 날 전기톱이 등장했어요.
음.
기존의 경쟁 우위를 한 번에 다 날려버린 거죠. 사실 이런 것들이 비일비재하게 산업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거 외에 다른 거에 대한 리스크가 항상 존재할 수 있으니 저는 그걸 갖다가 조금 조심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네. 자동차 회사 얘기 잠깐 해볼게요. 그 이왕 말씀 나온 김에 자동차 회사들 지금 주가가 상대적으로 부진한데 실적은 굉장히 좋게 나온단 말이죠.
네네. 네. 네네.
현대차, 기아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사상 최대 이익이 연일 쏟아지고 있죠.
네.
분기마다.
네네네.
근데 주가는 뭐 그렇게 재미는 없었어요, 사실은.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전기차 배터리를 결국에는 납품받아서 전기차를 파는 회사는 현대차, 기아 같은, 아니면 뭐 테슬라 같은 최종 오이엠 회사들인데, 테슬라는 좀 제외하고요.
네. 예, 맞습니다.
뭐 포드라든지 지엠이라든지 뭐 유럽에 있는 자동차 회사들도 비슷한 것 같던데, 자동차 회사들은 상대적으로, 상대적이라고 말하기도 좀 어렵네요. 그냥 완전히 저평가니까. 그렇게 치면 뭐 피이알이 뭐 다섯 배, 뭐 네 배까지 뭐, 예, 뭐 이러니까요.
네 배.
이거는 좀 과도한 거 아닌가요? 그럼 시장에서 언젠가 좀 인식의 전환이 일어난다면 주가가 뭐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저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이제 제가 테슬라를 산 적이 있었어요. 이천십구 년, 예, 이천, 아, 엄청 좋을 때 샀죠.
이천십 년. 아, 좋을 때 사셨네요. 네.
그 당시에 이백 불이었으면 지금 뭐 어마어마한 가격이죠. 그때 이제 운용했던 펀드가 지투 이노베이터라는 펀드인데 그 펀드가 수익에 엄청나게 테슬라가 많이 기여를 했었죠. 그때 포인트들은 전기차에서 리딩하는 주식이다. 테슬라는 당연히. 근데 내연기관은 어떠냐? 내연기관은 전기차로 전환하려고 그러면 수없이 많은 투자를 해야 되고 CAPEX도 들어갈 것이고 판매망도 바꿔야 되고 내연기관의 레거시, 결국에는 그 내연기관 만들었던 사람들부터 그 부품하며 그거 어떻게 할 것이냐, 예, 수많은 판매망들 다 없다.
딜레마죠.
그쵸.
이거, 이걸 죽이면 이거 올라가긴 한데 이걸 다 죽여야 되니 자기 거를.
네.
네.
그게 쉽지는 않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덜그덕 덜그덕 거렸던 거죠. 예, 그러다 보면 그 당시에는 전기차 롱, 내연기관차 숏, 예, 이 아이디어가 작동을 할 수 있다.
아, 네. 아.
예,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죠. 지금 와서 보니까 사실 내연기관차가 다 죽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너무 잘 돼요.
생각보다 또 굉장히 잘 만들어내고 있어요.
예.
네.
그리고 완성차 업체들이 지금 하이브리드부터 시작해서 전기차 이제 라인업을 갖다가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네.
디자인도 상당히 좋아요.
네.
테슬라 대비해서 현대와 기아차가 만들어내고 있는 전기차가 디자인 면에서나 성능 면에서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외국에 있는 유수한 완성차 업체들의 제품 라인업도 상당히 좋거든요. 문제는 이제 시장의 인식인데 <laughs> 현대차 같은 경우에 전체 매출에서 전기차와 이제 하이브리드가 차지하는 게 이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음.
애매한 거죠. 전기차 플레이를 하자니 애매하고 완성차 업체를 플레이하자니 또 애매한 거죠. valuation 매력도가 이러다 보니까 소외가 됐는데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 다른 숫자를 하나 보고 있습니다. 말씀하셨듯이 피이알이 네 배, 다섯 배입니다. 캐시 플로우는 충분하거든요.
예.
그렇다고 우리 지금 완성차 업체가 갑자기 없어지겠습니까? 밖에 나가면 다 내연기관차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부산을 가거나 딴 데 가려고 하면 결국에는 내연기관차를 사용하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당분간은 유지가 될 수밖에 없죠.
몇 년 걸리겠죠, 그게. 네.
그러다 보면 또 완성차 업체들의 그 내연기관차를 찾는 수요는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금 흐름은 충분히 있는 거거든요. 이 현금 흐름을 갖다가 완성차 업체들은 배당을 해줍니다. 배당 수익률로 봤을 때 현대차 우선주 배당 수익률 혹시 몇 프로인지 알고 계십니까?
지금 이렇게 물어보시니까 높을 것 같은데요.
네.
사 퍼센트 정도 될까요?
아, 칠 퍼센트에 육박.
칠 퍼센트요?
네.
그렇게 높을까요?
포드는 몇 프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약, 약 칠 퍼센트입니다. 칠 퍼센트 안 됩니다. 주가.
왠지 더 높을 것 같은데 한 십 퍼센트?
네, 십 퍼센트 됩니다.
아, 네.
배당 수익률이 지금 너무 눌려 있는 거예요.
음.
모멘텀도 없어요. 근데 캐시 플로우 만드는 거죠.
돈이 생각보다 많이 벌고 있군요, 자동차 회사들이.
네. 현대차 갑자기 망할까요?
네.
네, 저는 뭐 거기에 베팅하고 싶진 않습니다.
음.
포드도 갑자기 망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포드도 프로덕트 라인업이 상당히 좋거든요. 음. 배당 수익률은 엄청난 거죠. 아, 지금 금리가 아무리 높지만 실제로 저희가 은행에 가서 저축했을 때 받은 예금 금리가 상당히 낮거든요.
네.
그에 비했을 때 현대차 우선주가 주는 배당 수익률은 상당히 매력적이고 뭐 포드나 자동차 회사들이 주는 배당 수익률은 더할 나위 없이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늘 자동차 회사들의 문제는 피크 아웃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경기가 무너지면 지금도 이제 자동차 잘 안 팔린다고 할인도 많이 한다고 그러는데요.
네.
수요는 더 늘긴 어렵다. 이런 얘기들을 사실 작년 하반기부터 <laughs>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계속했죠.
<laughs> 네.
<laughs>
근데 생각보다 계속 좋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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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상황에서는 피크 아웃 얘기는 조금 덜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럼 뭐가 모멘텀입니까?
네.
이 자동차 회사들의 모멘텀.
아직까지 저도 뭐 살치, 솔직히 말씀드려서 모멘텀을 찾고 있지는 못합니다.
아, 네.
예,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현금 흐름으로서의 배당주로서의 매력도가 조금 있는 것 같고요.
네.
스토리는 조금 찾아봐야 되겠죠. 그 부분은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기차의 그 가슴 뛰는 스토리에 비해서 이제 조금 차갑게 시장이 바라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모멘텀이 없어서 지금 주가가 못 간다. 네.
근데 가슴 뛰는 스토리가 조금 약하지 않나.
네.
그러나 현대차도 자율주행 자동차를 갖다 또 개발하고 있는 상황이고 수많은 현금 흐름을 갖다 알앤디에다 투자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걸 통해서 기술 혁신이 계속 일어나고 있거든요.
네. 혁신 또 전문가시니까 제가 이것도 여쭤보고 싶은데 어쨌든 간에 자동차는 앞으로 굉장히 화두가 될 것 같아요. 그것이 자율주행차가 됐든 전기차가 됐든 간에 휴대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바뀌면서 엄청난 혁신이 일어났듯이 자동차도 기존의 이동수단에서 하나의 서버가 돼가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게 바뀌면 어떤 투자 아이디어를 갖고 우리가 접근하는 것이 좋을까? 인사이트를 좀 들려주시죠.
지금 대부분의 자동차와 관련됐던 투자 아이디어들은 글로벌 시장이나 한국 시장에서 모두 이제 주가가 반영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아시는 것 같아요.
음.
하나 더 생각을 해보면 이제 컨텐츠 관점에서 좀 생각해보면 사람이 자율주행 자동차에 탑니다. 음, 뭐 전기차로 구성이 돼 있고 이게 어떻게 보게 되면 완전히 자동화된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했을 경우에 그 안에서 무엇을 할까라는 부분에 대한 고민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물리적으로 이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럴 경우에 그 가운데 시간 동안 무엇을 소모할까?
운전을 하지 않는 대신에 무엇을 할 것인가?
결국에는 음악이나 영화나 수많은 컨텐츠들을 갖다가 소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율주행 자동차가 된다고 하면 뮤직비디오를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양하게 컨텐츠를 소모하는 활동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라디오가 대세겠지만 그때도 되게 되면 사실 다른 형태의 컨텐츠를 갖다 필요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엔터테인먼트 쪽으로는 더 추가적으로 upside가 더 존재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테크놀로지 쪽으로는 너무 복잡해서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 컨텐츠라면 이제 우리가 뭐 하이브라든지 와이지라든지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예. 그러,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아.
예.
근데 그 회사들도 아까 valuation 얘기하셨을 때 이차전지 소재 업체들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이 지금 올라서 뭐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고 있는데 뭐 피이알로 봤을 때 오십 배, 육십 배 이쯤 하지 않나요?
네. 네. 아, 그거보다는 조금 낫죠.
아, 좀 낫나요?
예, 좀 낫습니다.
네.
그리고 실적이 조금 더 받침되고 있는 것 같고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차이일 것 같고요. 확장성에 대한 차이일 것 같습니다. 양극재 소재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드웨어적인 설비적인 제약이 있습니다. 반면에 컨텐츠 업체들 같은 경우, 엔터테인먼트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one source multi use의 사실 에셋 라이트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왜 엔터테인먼트 회사들 주가가 좋을까? 그리고 잘 버텨낼까? One source multi use에서 사실 기존에는 대한민국을 중심으로 해서 움직였었고, 그리고 조금 퍼져봤자 일본이나 중국이었었는데 선진국 남미까지 가더라고요.
음. 네. 네.
어, 결국에는 글로벌 팬덤을 갖다가 형성했었던 부분, 템이 커진 거죠.
음.
접근 가능한 시장이 너무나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회사들의 매출도 많아지고 영업 이익도 개선되고 아티스트를 발굴하고 육성하는 것에 있어서는 대한민국이 이전보다는 많이 level up이 됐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그 제조업체로 봤을 경우에는 우리가 중국이나 다른 선진국 업체들하고의 경쟁력을 갖다가 비교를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글로벌로 봤을 경우에는 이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의 기획력부터 시작해서 육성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이 대한민국이 어느 글로벌 top 수준으로 올라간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음. 아, 비교 불가다, 다른 나라하고.
예, 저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과거에는 우리 백만 장 팔면 앨범 대한민국에서 어, 대단하다, 밀리언 셀러 막 이랬었는데 요새 뭐 백만 장은 우습거든요.
네.
다 글로벌 팬덤, 템이 커진 거죠.
네.
일단 템이 커졌기 때문에 현재의 모멘텀, 그, 그 우리가 접근 가능한 시장의 사이즈가 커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이 커졌다는 게 뭐예요? 아, 네, 네, 네.
시장 사이즈가 엄청 커진 거죠.
예, 그러다 보면 재평가가 되는 거죠. 글로벌 회사로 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사실 과거의 양극재 업체들이나 이제 소재 업체들, 셀 업체들 같은 경우에 이 지리적인 것을 갖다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지역에서 싸워야 되거든요.
네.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적인 성격이 강하고 자산이 아주 무형의 것이고,
설비 투자를 막 그렇게 뭐 몇 천억, 몇 조씩 할 필요가 없죠.
예, 예.
네.
그러고 사실 다양한 쪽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multiple이 더 확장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생각합니다. 물론 경영진들이 잘 해주셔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과거 비즈니스들이 먼저 투자를 합니다. 아티스트를 발굴하고 먼저 투자를 하고 육성하고 그 나오면 데뷔시켜서 사실 여기서 나오는 현금으로 공연이나 음반 판매 등으로 해서 자금을 회수하는 과정이었는데, 요새는 글로벌 팬덤이 확장되고 대한민국이 아무래도 이 엔터 쪽에서의 특히 케이팝 쪽에서는 좀, 좀 두드러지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이피라고 합니다. 음, 투자했던 것 대비 회수하는 게 너무 빨라진 거예요. 일 년도 안 돼서 회수를 해버리니까 현금 흐름을 창출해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쟁력이 예전과는 상당히 다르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베트남 같은 데나 이제 동남아 같은 데 요새 투자를 많이 하는데 우리가 관심 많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인도, 뭐 베트남, 뭐 인도네시아 막 이런데 사실 그쪽에서는 한국의 케이팝이 절대적입니다. 음. 옛날에는 삼성하고 엘지, 현대차 가지고서 보통 얘기를 많이 했어요. 요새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비티에스, 블랙핑크 <laughs> 가지고 얘기를 하면 아, 한국에서 왔구나. 예, 상당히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뿌듯했었던, 가슴이 뜨거워졌던 일들이 조금 있었습니다.